안전하지만 예리한 서비스를 어떻게 넣어야 하나 고민 중이신가요? 본인의 서비스가 네트보다 너무 떠서 푸시 맞는 경험이 많으신가요? 그렇다면 영상 잘 찾아오셨습니다. 지금부터 뜨지 않고 안전한 숏 서비스 넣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한국에서 엘리트 고등부 심판을 보고 있을 때였습니다. 서비스에 스핀을 넣지도 않는데 상대 선수들이 푸시를 하기도 어려워하고 짧은 것 같아 놔두니 라인에 정확하게 들어오는 서비스를 넣는 고등학교 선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심판대 위에서 공을 보니 공이 정말 네트를 타면서 예리하게 넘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어떻게 그렇게 예리하게 넣을 수 있었을까요? 실수 하나 없이. 사실 스핀 서비스는 조금이라도 긴장을 하거나 충분한 연습이 되어 있지 않으면 한 경기에 꼭 두 개 이상의 실수는 나오는 편입니다. 그러면 이십일 점 중 이 점 이상은 바로 헌납하게 되는 꼴이 되죠. 그렇다면 앞으로 이 방법을 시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자세는 똑같이 여기서 바꿔야 할 부분은 셔틀콕과 라켓이 부딪히는 포인트입니다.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라켓의 중앙에 셔틀콕을 두죠. 하지만 그 고등학생 선수는 가운데보다 조금 더 위쪽에 공을 두고 서비스를 넣었습니다. 이럴 경우 라켓의 위치는 그대로지만 치는 포인트가 살짝 올라가서 네트를 좀 더 위에서 맞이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원래 위치인 가운데보다 조금 더 위쪽이어서 라켓의 스트링 수가 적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위치에서 서비스를 넣을 때보다 조금 더 힘을 줘서 넣어야 짧아지지 않습니다. 같은 자세로 롱 서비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연습하러 가시죠.